If you don't wanna see me, did a full 180, crazy. Thinking about the way I was, did the heartbreak change me?
화장 끝이가.
Maybe, but look at where I ended up. I'm all good already.
와.
안녕하세요. <laughs> 박여사님, 갑자기 왜 청소를?
뭐 거실이 보이는 대로 이게 다지.
이 벽지의 색깔은 본인이 골랐나요?
예. 가자. 그 고풍스럽고 이쁘잖아.
엄마, 여기는 거실이고 이렇게 소개를 해줘야지. 엄마, 방송국 PD가 왔다고 생각을 해봐라. <laughs> 아, 엄마.
시나리오를 써가 온나?
시나리오?
그래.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설명을 한다 이거, 엄마. 어? 여기 와서. 자, 여기는 거실이고요. <laughs> 어?
자, 여기는 거실이고요. 여기는 내가 맨날 내가 자유롭게 공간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잠도 자고 먹는 것도 먹고 그렇게 하는 곳입니다. 3분의 1을 생활하고 있습니다.
박여사 방도 구경시켜주세요.
아, 참 귀찮다. 여기는 우리 아들 방입니다. 전단판이다. 끼미기만 하고 나가요. 지 몸만 끼미고 나가요. 여기는 내 방이요.
주방은요?
아, 여기가 주방입니다. 제가 음식을 하는 데입니다.
음식을 합니까?
네, 먹습니다. 그러면 사 먹느라.
여기는 어딘가요?
베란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화초실입니다. 아, 꽃이 폈네. 와,
무슨 꽃인가요?
모른다.
모르면서 키웁니까?
네. 전부 다 몰라요. 모르는데 그냥 이뻐서 사다.
Don't cry, snowman, not in front of me. Who'll get your tears if you can't catch me, darling? If you can't catch me, darling. And don't cry, snowman, don't leave me this way.